오늘은 최종병기 활 컨셉을 잡고 플레이를 할 거예요. 나는 활을 좀 더 강하고 아름답게 만들 의무가 있지. 제가 오늘 플레이하면서 약간 보스들을 좀 때려 패면서 플레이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. 음. 화살이 솔직히 데미지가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어요? 토렌트도 약간 스킨 같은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, 이거 얘 너무 말하, 얘 솔직히 말하면은 이거 너무 애가 못생겼어. 말이 좀 간지가 나야지. 궁수하면은 말이 좀 간지가 나야 되는 거 아닌가? 트리가드나 밤기병 정도의 약간 중갑 말이었어도. 말 타면서 쏘는 게 간지라고요? 가능하기는 해요. 그쵸? 근데 원래는 이거 안 됐는데 모드를 깔아서 말 타면서 활을 쏴도 애가 자동 조준이 되더라고요. 사람들은 하지만 그걸 모를 것이야. 그리고 회피도 이렇게 구르는 회피도 있지만 궁수라고 하면은 좀 멋있게 피해야 되잖아. 아, 이렇게 피할 수도 있어요. 근데 떨어져 죽었어. 아! <laughs>
병시세기.
멋있게 피하다가 떨어져 죽음. 요 녀석? 어딜 가니? 아, 안 죽는 거 봐. 이거 보여드릴게요, 제가. 아, 뭐야. 그니까 이렇게 하면서, 어잉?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스텝하고 화살 쏘고 스텝하고 화살 쏘고 이래야 되는데 그게 안 나가네? 뼈 화살을 장착해야 되나? 멋있죠? 이렇게 일반 화살도 썼는데 이렇게 쏘다가 만약에 얘가 나를 공격할 것 같아요. 그럼 이렇게 후퇴해서 쏘는 거야. 어이 친구, 나봐봐. 나봐봐 친구. 나의 상대는 누구지? 아, 오케이. 일단은 일단 둘. 아, 스텝! 화살. 스텝. 화살. 스텝. 피하고 쏘고 불러. 한 번 더 피해. 아! 아, 역시 사냥개의 스텝과 화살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지. 개간지야, 개간지. 멋있지 않아요? 되게? 회피 사격, 회피 사격 하는 거? 개멋있어. 이것도 아마 안 되는 걸. 와! 파라오! 페가수스 모드 없나요 혹시? 날, 날 수 있는 거? <laughs> 아유, 모드 중에 이거 날 수 있는 거 있어야 되는데. 와우. 와우. 기마궁술. 기마궁술. 개멋있어.
아, 사냥개 스텝으로 저거를 못 넘어가네요. 점프 개념은 아니라. 요 광부 친구가 화살 한 방에 죽을까? 엥, 택도 없죠? 아이, 미쳤나. 우후! 그야말로 궁수의 모범. 간지. 와우. 개멋있어. 사냥개 스텝으로 공격을 회피하면서 빈틈을 빡 때리는 거야. 이게 간지지. 활에다가 신성을 발라야 되겠는데? 되려나 모르겠어요. 일단 이 활에 신성을 바를 수 있나? 바를 수 있네요. 심지어 이거 황금의 드로그 어택이네. 이거 궁뎅짝이네. 어, 뭐야? 이거 왜 애 다시 태어나? 분명히 신성 속성의 공격을 받으면은 얘가 부활을 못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화살은 신성이 아니라서 부활을 하는 건가? 아, 그렇지. 이거지, 이거. 여기만 죄송한데 여기만 그냥 맨주먹으로 좀 깰게요. 어, 뭐야? 와, 이런 패턴도 있구나, 이 녀석. 사냥개 스텝에다가 피. 난 이거 궁금한데 이거 그러면 몇 대 때리면은 이 새끼 설마 아니겠지만 얘 몇 대 때리면 출혈 터지나? 화살로? 뭐야? 나 입구로 돌아왔어? <laughs> 아, 뭐야? 입구로 돌아왔어? 아니, 보스 어디야? 어머, 길을 잃었네? 호크아이고, 호크아이가 문제가 아니야. 호크아이가 문제가 아니라 길을 잃었어. 제가 감히 예상을 하나 하는데 호크아이는 아마 길치일 겁니다. 활을 잘 쏘더라도 내가 보기엔 길 못 찾아. 어벤져스에서 이 녀석 싸울 때 제가 백 퍼센트 장담하는데 내비게이션 탑재하고 갔습니다. 아니면 이제 활로 이제 조명탄을 쏜 거지. 아, 친구들아, 나 좀 구해줘. 이러면 슝 하고 쏜 거야 이제. 고시원. 아우, 영묘 이거 이거 이거. 아! 아, 영묘야, 제발 가만히 좀 있어라. 내가 너를 때리는 게 아니잖아. 아니, 때리는 게 맞나? <laughs> 너를 해치려는 게 아니잖아. 와, 저 위에서 날아다니는 거 봐라. 아, 이 녀석. 스텝! 화살! 전진 화살! 한 번 더.
아! 넌 뒤졌다 진짜. 올라가기만 해봐 내가. 어이 친구, 마지막으로 남길 말 있어? 그동안 나를 아까 전에 잘 괴롭혔던데 최후로 남길 말이 있나? 고향에 있는 여자친구에게 마지막으로 남길 말이 있냐 이 말이야. 물론 없겠지. 그러니까 죽어. 이거는 아무래도 좀 힘들 것 같은데? 뭐해 저거? <laughs> 왜 바닥을 쓸고 있어? 이 녀석 화살로 잡으라고 했었을 때 좀 많이 빡쳤었는데. 후! 후! 응, 안 당해? 녀석. 꽉! 와, 나 좀 잘 싸우는 것 같아 보인다 이러니까.
全速前進。
야야야야야야야! 완벽! 간지! 내가 오늘 용을 군기병으로 잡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메? 군기병으로 잡으려고 했는데 말이 죽어버렸어요. 간지. 이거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 저 나무 새끼도 혹시 출혈 터지나요? 뭐 해보면 알겠죠 이거? 터진다고요? <laughs> 내가 터졌는데요? 나무한테 출혈이 터지는 게 아니라 내 뇌에서, 내 뚝배기에서 출혈이 터져버렸어요. 이번엔 방심하지 않는다. 넌 뒤졌다 이 새끼. 아. 와우. 간지. 화살로 쏴도 이거 잘 되네. 됐어 이제. 알렉산더 구출했으면 여기서 할 수 있는 거 다 했죠 뭐. 뭐하니 저거. <laughs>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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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저질 댄스 추냐 얘.
활은 거물활이 제일 좋다고 하는데 활 못 쓰는 거냐고요? 이게 어... 네임이 안 떠요. 침입당했다, 침입. 안타깝게도 군기병전을 못하겠군. 깃바렌자를 먹는 아나스타시아에게 침입당했습니다. 저기 있죠? 이렇게. 하! 허접 녀석. 느려. 아잉? 아. 간지. 이게 궁수지. 멋있지? 멋있지? 안 멋있어요, 님들? 막 감동이 막 올라오지 않습니까? 이 전투 스타일? 아. 아! 오, 뼈가루 이거 한번 소환해봐야 되겠다. 뼈가루도 막 스텝 밟으면서 쏠려나, 이거? 가자, 친구. 아유, 저 녀석 펀치질하고 있네. 아유, 저거, 저거. 저거 나한테 쏘나? 맞네요. 나한테 쏘네요. 아유, 친구야! 아, 내 기억이 맞다면 여기도 꽤 어려웠던 던전으로 기억하거든요? 하지만, 하지만 나한텐 별거 아니. 나는 이미 많이 성장했기 때문에 별거 아니죠? 영약의 효과로 사망했으나 룬은 떨어뜨리지 않았다. 어, 마음에 들어. 아, 잠깐만. 아이씨. 넌 뒤졌다, 이제. <laughs> 야, 들어와봐. 야, 니가 딱 머리가 맞게끔 좋게 돼 있구나. 응? 안 맞아? 친구? 어휴, 무서워라. 어이구, 무서워. 오우, 자네 좀 단단하군.
이 고자라니!
<laughs> 뭐 화살에 출혈이 달려있으니까 되게 좋긴 하군요. 짜라란. 레이더 소드. 출혈 상태 이상을 축적한다. 백십팔. 그러면 출혈이 진짜 잘 축적이 돼야 되는데. 어휴, 이번엔 둘이야? 아유, 진짜 큰일 났네. 나이스. 아이. 아! 알레. 제법이야. 하! 후! 후후! 후후! 간지! 아, 졸라 멋있어. 짜라란. 너희들은 도대체 뭘 지키고 있었을까? 아, 이게 여기서 나오는군요. 아, 여기는 너무나 추억이 많은 곳이죠. 이 나무 뿌리를 통해서 저쪽으로 건너갈 수가 있었는데. 아, 이거 부패한테 너무 많이 당했다니까 이거? 금스카라베, 아, 잘못 말했다. 금스카라베를 여기서 얻을 수 있잖아요 저희가. 아, 진짜 사냥개 스텝 있으면 여기 진짜 편하게 지나갈 수가 있구나. 저는 맨날 여기 생고생했는데. 아, 아, 미쳤니? 미쳤니? 돌았니? 헐. 얘가 아니다. 너구나. 당하겠냐? 이 녀석아!
죽어 이 녀석아. 간지. 역시 이거지. 에로라이, 에로레인으로 피화살 쓰면은 그러면은 그거 되는 건가? 출혈 막 터지는 건가? 빠바바방 하면서? 출혈치만 높다면 두 번 더 터지지 않냐고요? 근데 에로레인을 바르는 순간부터 이미 출혈치를 올릴 수가 없지 않나요? 피화살은 안타깝게도 출혈 상태 이상 축적한 게 오십오예요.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해서 퓨용해서 애기! 이거 이래가지고 출혈 터져? 안 터질 것 같아. 그러니까요. 레인이 아니라 그냥 오줌 발사인데? 쫄쫄쫄쫄. 라단 정도는 돼야. 헐. 얘 빡치겠다. 용. 이게 용? 간지. 용 내성치가 더럽다 진짜. 이 화살이 출혈 한 번 터졌어요. 아니 출혈 상태 이상 백십팔인데? 낮은 게 절대 아닌데? 얘는 왜 이렇게 출혈이 안 터지지? 출혈 내성치가 백십팔이에요. 절대 낮은 게 아니에요. 근데도 안 터지네요. 난감하다. 여기에 장로 드래곤 있네. 여기. 우리 장로 드래곤 한번 만나러 가볼까? 잠들고 있는 장로 드래곤. 저 뭐하니? 왜, 왜 장로를 때려? 아니 이거 그냥 화살이랑 뭐, 뭐 차이야? 출혈 화살이랑. 이거 근데 장로 드래곤 죽여야 되나? 별로 죽이고 싶지가 않은데? 구내염 좀 혓바닥 좀 치료를 해줄까요? 이렇게? 와우. 어? 안녕 친구? 만나서 반가워. 난 널 치료해주러 온 아니, 궁수야. 얌전히 출혈이 터져야지. 잘 죽으시고. 간지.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얘 저렇게 죽는 줄 몰랐어요. 여태까지 머리를 때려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제가 저 죽을 때 저렇게 죽는군요. 에에에에 이러면서 <laughs> 되게 고통스럽게 죽네. 표정 압권인데 좀? 저는 표정이 좀 예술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방금. 내가 저딴 인간한테 죽다니, 아 억울해. <laughs> 그런 느낌이었어요. 약간.